안녕하세요. 일상다반사입니다. 거제 장목에 있는 시방선착장에 맛있는 칼국수가 있어요. 거장 물총칼국수입니다. 가게 내부는 평범한 식당 내부입니다. 소문난 맛집이라 많이들 찾아오셨어요. 네온사인으로 사장님 얼굴보단 손맛이 더 낫다고 하네요. 여느 칼국수집처럼 반찬은 간결합니다. 파전이 바삭바삭 잘 구워져서 맛있어요. 수육도 잡내 안 나고 약초향이 나는 게 정말 강추입니다. 오늘의 메인 물총칼국수입니다. 국물이 쌉싸름하니 시원하게 너무 맛있어요.